오늘은 <clears throat> 스트라이크 프리덤을 가져왔습니다. 어젯밤 꿈에서 시드 극장판이 개봉을 했는데 그 극장판에 나온 기체들이 건배열 DLC로 실장되는 꿈을 꿨습니다. 이건 이제 프리덤을 하라는 태몽과 비슷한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오늘은 프리덤으로 한번 스테이지 파밍을 해보겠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번에 뉴건담 했을 때 들었던 거랑 동일하게 들게 되겠고요. 세팅도 그냥 격사 4개 꼈습니다. 속성에 맞게. 비슷하게 쌍카운터 칠 수 있으면 치고, 아님 말고 그냥 적당히 때려줍니다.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때려줍시다. 자, 동시에 처리할 수 있게끔 조절을 해주시는 겁니다. 가데사가 나왔죠. 패턴 하나 보고 서브 무장으로 밸런스를 무너뜨린 뒤에 콤보 넣어주시면 됩니다. 스리덤 콤보는 회전배기하고 서브 무장을 한번 쓰고 격투를 마구마구 눌러주시면 이렇게 초기화가 됩니다. 근데 대신에 이렇게 막 강공, 회전배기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강공을 쓰게 되면 상대 뒤편으로 넘어가서 백 데미지를 넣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강공 회전배기가 아닌 그냥 회전배기만 쓰는 방식으로 하시는 게 조금 더 플레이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이 패턴은 밸런스 게이지를 많이 안 까기 때문에 서브를 3번 써줘야 됩니다. 서브 무장이 한 발밖에 없기 때문에 살짝 딜이 부족할 수 있죠. 그래서 지상에서 좀 많이 때렸습니다. 또 이게 평타가 뭐라고 해야 되지? 혹시 철권 카즈야 아시나요? 거기에 이제 그 카즈야라는 친구의 기술에 몸지랄이라는 기술이 있는데, 그게 좀 이런 식으로 4번 공격하는 기술이에요. 그걸 이제 평타로 사용한다. 좋은 점도 있는데 나쁜 점이 좀 더 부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솔플 위주로 하고 있고, 이렇게 혼자 스테이지에 들어와서 애들을 상대하는 게 많은데, 그렇게 되면 이제 후딜이 길거나 한 대 한 대가 묵직한 것들은 그렇게 플레이에 도움이 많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후딜이 긴 기체를 가지고 한 대도 맞지 않은 키라 야마토가 새삼 문득 대단하게 느껴지면서도 1페이지를 먼저 보고 <clears throat> 1페이지 스페셜을 한번 써봅시다. 2페이지로 바로, 에? 아니 이렇게 맛없게 들어갈 수가 있나? 이런 올라운더다운 올라운더의 장점으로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이 사격이랑 격투가 둘 다 준수하기 때문에 모빌 아머 잡기가 좀 편하다는 거. 굳이 이렇게 뛰어들어가지고 딜을 빡세게 안 해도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다는 거.
이게 빔 라이플이 없으셔도 이렇게 빔 라이플을 계속 쏴주시면 내가 시선을 이쪽으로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빌 한번 상대할 때 가드각을 볼 때, 그런데 이제 시선을 고정해서 확실하게 가드를 해주시면 플레이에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아니, 이거 왜 2타 안 들어가? 상당하네요. 아니, 이걸 카운터 패턴을 줘버리네.
I think it's time we blow this scene.
기다립시다.
We better stay together. Okay, 3, 2, 1, let's jam.
이렇게 1타씩만 끊어치면 콤보를 상당히 많이 쌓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스페셜이 그만큼 빨리 차겠죠. 그걸 이용하는 게 또 쓰리덤의 묘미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얘네 애초에 빔라이플도 무슨 쌍권총이라서, 평타 한 대 빔라이플 평타 한 대 이런 식으로 가면 1타당 6콤보까지 쌓을 수가 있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그런 식이 있다. 대신에 후딜이 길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같이 이제 혼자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좀 컨트롤에 미숙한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좀 어렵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키라 야마토의 굉장함을 문득 새삼 느끼게 됐습니다.